가끔씩 상담 오신 분이, 아, 이제 좀 운이 좀 내리막인데, 이제부터 어느, 그것도 tipping point가 있거든요.
예.
운이 내려갈 때가 사실 좋아요.
음,
그러다 어느 순간 지나가면 이제 한계를 넘어서면 이제 그때부터 급격히 이제 떨어져 가는데, 그 시점부터는 조심하시라 그러면, 그럼 얼마 만에 돌아서요?
음. 선생님, 흔히 우리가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러죠. 예.
근데 이 얘기도 혹시 이 운하고 좀 관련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아, 그렇습니까?
네.
와,
그래서 저는 십 년의 법칙이라고 명칭까지 붙여놨어요.
네.
뭐, 권불 십 년, 권력도 십 년을 가지 못한다.
음,
뭐 이런 말이 있죠.
음, 네, 그렇죠.
또 중국에 가면요, 하동 삼십 년, 하서 삼십 년이라는 또 속담이 있습니다.
음,
황하의 동쪽에서 삼십 년간 권력을 쥐면 융성하면 하서, 황하의 서쪽에서 다시 삼십 년간 또 융성한다.
아,
이게 이제 뭐냐면 스윙이죠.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어, 그것도 육십 년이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하동 삼십, 하서 삼십 이런 말이 있어요.
음, 네.
권불 십 년, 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예.
그 십 년의 법칙, 그 라미란 씨 아시죠? 영화배우.
예, 예, 예.
굉장히 지금 탑스타잖아요.
그렇죠. 평범하게 생겼는데, 네.
옛날에는 아니었죠.
<laughs> 그래.
<laughs> 뭐 섹시한 배우가 아니었잖아요.
예.
연, 연극 배우 출신인데 이천오 년에 우연히 이제 박찬욱 감독을 만나서 그 오디션을 봤는데 그때 찍었던 영화가 친절한 금자씨입니다.
네. 음. 아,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사실은요, 영화 감독들이 그 시나리오도 막 연구를 하지만요, 끊임없이 찾는 게 뭐냐면 새로운 배우, 새로운 얼굴, 새로운 캐릭터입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캐릭터를, 자기의 어떤 그런 시나리오를 살려줄 캐릭터를 만나면 너무 좋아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라미란 씨는 그냥 뭐 정신없이 그냥 뭐 그때 애기도 낳고 뭐 살림도 힘들고 그래서 가서 봤는데 박찬욱 씨가 연락 온 거예요.
음, 그렇죠.
그 당시 박찬욱 유명한 감독. 아니, 날 불러주시다니.
음,
그래서 거기서 친절한 금자씨에서 나왔어요.
네.
독특한 역할로.
예.
그게 이제 라미란 씨의 출발점입니다. 이천오 년에.
네. 네.
미리 말씀드리면 라미란 씨는 운세가요, 이천십삼 년이 운세, 운기가 절정입니다.
아, 예.
이천십삼 년이. 그래서 십오 년, 이천이십팔 년까지가 라미란 씨의 가을이죠.
음,
근데 이천오 년이 그죠?
네.
뭐냐 그러면 제가 말하는 일 년을 치면은 여름이 한창인 하지, 하지 아시죠?
네, 네.
유월경에, 유월 이십일경에.
네.
미래의 비전이 쫙 열리는 때, 그때 라미란 씨가 박찬욱 감독을 만난 겁니다.
음, 음,
이제 아주 인상을 남겼죠. 그러다가 이제 그게 뭐냐. 그때 연기를 잘하니까 또 많은 사람이 보잖아요. 그죠?
네.
아, 신선한데? 참신한데? 그 십 년 뒤에 가서 이천십오 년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네.
거기서 치타 아줌마로 나왔죠.
예. 예.
표범 이렇게 바지 같은 거 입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또 강렬한 인기를 얻었잖아요.
음,
그때가 이제 한창 운세가, 입추가 이천십삼 년이거든요.
음,
그때부터 이제 스타 라미란이 등장한 겁니다.
음,
또 십 년이 지나서 이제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이죠.
그러네요.
올해 가을에 엠비씨에서 만든 뭐 달까지 가장감 그런 드라마를 지금 제작하고 있어요. 다 됐을 거예요. 가을에 방영 예정인데, 저는 그게 라미란 씨 인생에서 일종의 또 한 이정표.
네. 음,
그래서 저는 올 가을에 나올 엠비씨 드라마가 대박이 나지 않을까, 그런 좀 예측을 해보고 있죠.
아, 네. 라미란 씨를 통해서 그걸 예측하시는군요.
그러니까 라미란 씨 운세를 딱 십 년 단위로 끊어보면 그게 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누구나 그렇습니다.
네.
그게요, 음, 얼마 전에 저한테 왔다간 벤처, 미국 산호세에서 벤처 투자를 하시는 그쪽 일을 하시다가 한국에 와서 그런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국가 정부 출연기관이죠. 그분도 십 년 단위로 딱딱 저 짚어주니까 깜짝 놀라시면서 그 양반이 구십구 년에, 천구백구십구 년에 산호세 실리콘밸리에 처음 가셨어요.
어, 예.
천구백구십구 년에요.
네네네.
그러다가 공구 년, 이천구 년에 그때 실리콘밸리에서 투자 이거 벤처 이걸로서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음, 예. 음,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에 한국 돌아와서 한국에서 이런 일을 해주시오 하면서 그 일을 맡아서 지금까지 잘하고 계세요.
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거 시작이 구십구 년이면은 그래서 구십구 년 몇 월 달이냐니까 십이월 달이래요.
네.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달 되면 그 커리어에서 한 정점을 이룹니다. 그때 분명히 좋은 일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해외 돈을 끌어들어서 벤처하는 그 중개 역할을 하시거든요. 아주 금자탑을 쌓을 거라고.
네.
그분이 그 자기 일정을 쭉 듣더만 제가 탁탁탁 짚어주니까 야, 어떻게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냐 이거죠.
어, 그분 기분 엄청 좋으셨겠는데.
그게 십 년의 법칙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영향력 있는 분입니다.
예.
근데 미국에서 이제 우연히 제 칼럼을, 블로그를 보고 막 혼자 공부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처음 뵀는데 막 사실은 제가 뭐 선생님 걸 다 공부해서 제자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반갑기도 하고,
근데 대개는 뭔가 잘 안 풀릴 때 선생님 찾아오지 않나요?
그분도 좀 학구적인 분이죠.
아, 그냥 이제 학구적인 관심에 의해서,
아니, 자기는 운명이라는 게 마치 뭐 이렇게 막 뭐 들쑥날쑥한 줄 알았는데 제가 옛날에 쓴 글 이천 년대부터 제 블로그를 읽었더라고요.
예. 네, 네.
그러면서 제 블로그를 쭉 엑셀로 정리하면서 그걸 쭉 정리해 오셨더라고요.
어휴,
그러니까 이제 저보고 이건 굉장한 발견이라고, 과학이라고 참 저야 흐뭇하죠.
음, 그러네요.
그분 이름 말하면 유명한, 굉장히 영향력 있는 분이더라. 그러니까 뭐 실명은 그렇고,
아, 네, 네. 연세가 대충 어느 정도?
음, 저보다 딱 띠동갑이니까 육십칠 년생.
아, 밑으로.
네.
네네네.
저는 오십오 년생이니까.
네.
뭐 그렇게 해서 미국에서 경력 쌓아서 한국 와서 실리콘밸리 그런 벤처하는 것을 한국도 앞으로 해외 진출하는 거, 쉽게 말하면 나스닥도 상장시키고 뭐 그런 것을 이제 하는 산파 역할을 갖다가.
네. 음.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그 디지털 세대 중에서 이렇게 성공하는 분들이 다 그 연배더라고요. 그렇죠.
그죠, 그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분이 일종의 벤처 금융을 하기 위한 선투자, 리딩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시죠.
예.
아주 훌륭한 국가적인 사업입니다.
음, 네.
예를 들면 또 이런 거죠. 십 년이요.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 년 뒤에 나는 뭐 할까? 이렇게 누가 그런 말 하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럼 제가 옆에서 그래요. 지금 네가 하는 생각이 십 년 뒤에 네 모습을 결정해.
정말 중요한 얘기네요.
그래서 지금 네가 생각하는 거, 너의 생각, 아이디어, 그것이 불량하다면 십 년 뒤에 망해 있을 것이고, 십 년 뒤에 지금 굉장히 도전적이고 긍정적이면 십 년 뒤에 너는 거기서 분명히 지금의 생각이 십 년 뒤에 뭔가 구체화되어 있을 거야.
아,
저는 그 말 해줘요.
아, 네.
이거 그냥 한 덕담 같은 게 아닙니다.
음, 어,
칼같이 정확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예,
저는 블로그를 써왔기 때문에 저는 예전에 이천십오 년에 내가 무슨 생각했지?
예.
가서 글도 보고 이러면서 아, 그때 내가 이런 생각했구나.
음, 그래서 글 쓰는 게 참 필요한 것 같아요. 일기 같은 거.
그죠? 그럼요.
이렇게 적어 놓으면, 음, 확인할 수 있겠군요.
자기를 정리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내가 십 년 뒤에 이런 걸 하고 있었구나.
네,
가끔씩 놀라죠. 아, 그때 내가 이런 생각했어? 이러면서.
네.
그래서 십 년의 법칙은요, 과거를 정리한 데도 좋지만 십 년 뒤에 나는 뭐 할까 했을 때 지금 네 생각, 그게 십 년 뒤에 네 모습을 결정지어.
음, 근데 그 선생님, 그 십 년의 법칙하고 그 자연절기하고 이렇게 좀 연계지어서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어떤 이유로 그 십 년의 법칙이 나오는 거죠?
이런 거죠. 보세요. 하동 삼십 년, 하서 삼십 년이라는 중국 속담이 있다 그랬죠.
예, 네,
자, 보세요. 볍씨를 사월 이십일에 뿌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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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곡우라고. 언제 걷냐 그러면 시월 이십일에 걷죠. 육 개월이죠.
예, 네,
그러면 일 년이 열두 달 아닙니까?
네,
그게 육십 년 순환이라 본다면 씨 뿌려서 거둘 때까지가 삼십 년.
예, 음,
즉, 일 년 중에서 농사에 그 씨를 뿌려서 거둘 때까지의 기간은 딱 절반입니다.
음, 네.
삼십 년이.
그거를 삼으로 나누면 이게 십 년.
근데 그걸 삼 단계로 나누면은 그 사람이 발전해가는 모습이 나오죠.
아,
가령 사월 이십일에 씨를 뿌렸잖아요.
네,
그럼 두 달 뒤에 십 년이거든요.
네, 네, 예,
두 달, 육 개월이니까 두 달 뒤에 유월 이십일이죠. 그 벼가 바짝 자랍니다. 그게 온유월에 벼가 하루에 온유월 햇볕에 벼가 진짜 한 뼘씩 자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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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쩍부쩍 성장하죠. 그게 팔월 이십일이 되면요, 논에서 물을 빼고 벼가 나달을 맺습니다.
예, 음, 음,
쌀이 시작된 거죠. 그러니까 씨 뿌리고 벼가 자라고 그 다음에 쌀 나락이 생기고 두 달 뒤에 또 십 년 뒤에 쌀을 걷는 거죠.
어,
정교한 자연의 법칙이에요.
네, 그러네요. 그게 인생의 법칙에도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씩 뭐 제가 운세를 자연에 빗대서 설명한, 빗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자연이잖아요.
아, 아,
그럼 자연의 법칙을 우리가 따르는 거죠.
네.
그래서 십 년의 법칙이라고 말하는데 그걸 정리하면 스타트부터 정리까지 삼십 년이죠.
네.
그래서 운도 삼십 년간 상승하고 삼십 년간 하강하는 거예요.
네.
가끔씩 상담 오신 분이 아, 이제 좀 운이 좀 내리막인데 이제부터 어느 그것도 tipping point가 있거든요.
예.
운이 내려갈 때가 사실 좋아요.
음,
그러다 어느 순간 지나가면 이제 한계를 넘어서면 이제 그때부터 급격히 이제 떨어져 가는데 그 시점부터는 조심하시라 그러면 그럼 얼마 만에 돌아서요?
음, 네.
속으로 삼십 년? <laughs>
그 얘기하면 암담해하겠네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하죠. 굉장히 긴 세월 동안에 운세는 오르고 내립니다. 그 사이에 작은 굴곡이 있을 뿐이지 사실 큰 흐름은 삼십 년간 상승, 삼십 년간 하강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하동에서 삼십 년간, 그게 뭐냐면 당나라 말기예요. 지방에 이제 절도사들이, 지방 권력자들이 중앙 말 안 듣고 막 서로 싸움을 해요. 그래서 이제 하동의 권력자가 삼십 년 해먹으니까 삼십 년을 하서에서 해먹는 거예요.
음,
그래서 중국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하동 삼십, 하서 삼십이 나오는 건데, 건불 십 년, 십 년의 법칙, 이거 다 같은 얘기입니다.
이야. 네, 네,
그래서 라미란 씨가 이천오 년에 운세가 하지 때 박찬욱 씨한테 발탁됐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럼 삼십 년 지나면 이천삼십오 년이겠죠.
예.
자, 하지의 정반대가 동지겠죠.
네.
이천삼십오 년 되면 라미란 씨는 이제 나름의 캐리어가 거기서 완성이자 끝나는 거죠.
음, 네.
그 다음부터는 뭐 조연 배우나 뭐 이렇게 해가면서 또 뭐 갈 수 있는 거지만, 그래서 라미란 씨가 지금요, 운세가요, 올해가 금년이 이제 딱 시월에 그 수확기입니다.
음, 음, 예. 네.
그래서 아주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배우죠.
예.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예를 들면 바둑 조훈현 씨도 그렇고요.
네. 네.
바둑 기사도 그렇고 나라 운세도 그렇고요. 한국 보십시오.
음, 음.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확 발전하기 시작했습니까? 피디님 생각에.
천구백칠십, 한 칠십 년대 초반 아닌가요?
팔십칠 년.
팔십칠 년. 아, 아, 네네.
민, 직선제 민주화. 그때 우리나라가 드디어 무역 흑자를 봤습니다.
아, 네.
천구백팔십칠.
저는, 저는, 저는 정치적인 어떤 성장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군요.
그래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칠에. 뿐만 아니라 팔육팔칠 팔팔이요.
예.
한국이 삼조 호황이라 그래서 단군 이래 호황이란 말이 있었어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 팔십칠 년에 그 호황이 중화공업이 수축된 거거든요.
음,
그것을 세팅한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이 칠십육 년, 칠십칠 년에 중화공업에 몰빵을 한 겁니다.
음,
그때 야당이 엄청나게 반대했죠.
네, 네.
그래서 뭐 김대중, 김영삼 이런 사람들이 뭐 저것저것 뭐 엄청 했지만 대한민국을 만든 사람은 박정희예요.
음, 예, 예.
그게 이제 십 년 뒤에 한국이 중화공업이 융성한 거죠.
음, 네.
그게 이제 가라앉기 시작하는 게 언제냐? 이천십칠 년이죠.
음,
삼십 년 뒤. 그래서 이천십칠 년부터 우리나라가 대중무역 흑자가요, 급격히 줄어듭니다. 지금 적자입니다.
네,
이천십칠 년부터 흑자의 규모가 확 줄 꺾여져서 지금은 적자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이 뭐 또 뭐 균형을 맞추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죽을 노릇이죠.
네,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는 이천십칠 년부터 국운이 급격히 꺾였죠.
네,
이게 다시 돌아서는 데는 굉장한 또 실용과 창의적인 노력과 그런 게 있어야겠죠.
네, 네,
십 년의 법칙이 그런 겁니다.
네. 우리가 그냥 하강한다 그러면 무조건 너무 두려워하고 싫어하고 그러는데 이게 자연의 법칙이고 보면 꼭 그럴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겨울이, 겨울이면 겨울답게 지내면 되죠.
그때 할 일이 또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늘 말씀하셨듯이.
네.
예.
그래서 운이 하강한다고 나쁜 게 아니에요.
음,
다만 번창하진 않겠죠.
네.
그렇지만 질적 성숙을 더 할 수 있겠죠.
좋다 나쁘다 판단하는 건 우리가 하는 거라서 그런 거지.
그죠?
네.
십 년의 법칙 오늘 얘기해 봤습니다.
아유, 라미란 씨가 오늘 이 방송 들으면은 복채 들고 한번 <laughs> 찾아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 양반 뭐 지금 잘 나가고 있죠. 네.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 드라마 얘기 하셨는데.
네, 올 가을에 엠비씨 뭐 달까지 가잔가 뭐 그런 거로 뭐 찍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재밌을 겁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그러죠.